네, 안녕하세요. 싸고 좋은 카 김영란 실장입니다. 오늘 싸고 좋은 카에서 준비한 차량입니다. 바로 옆에 보이는 그랜저 ig 차량 삼 점 영 휘발유 모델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 차량 이천십구 년식입니다. 십구 년 오월 달에 첫 출고가 된 차량이고요. 네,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이어서 최고 등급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키로수도 굉장히 지금 짧은 키로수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육만 천 킬로 운행을 한 완전, 예, 짧은, 예, 키로수를 자랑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 차량, 어, 사고 유무, 앞에 본넷이랑 그리고 어, 앞에 범퍼 그리고 프론트 펜더 이렇게 세 군데 단순 교환 들어갔지만 볼트 체결이기 때문에 중고차에서는 사고로 안 들어간다는 점, 예, 볼트 체결 외관이기 때문에 네, 타시는데 전혀 지장 없고요. 엔진 쪽을 건드린 게 아니기 때문에 전혀 걱정 안 하시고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오늘 이 차량 십구 년식, 예, 육만 천 킬로 이천십구 년식입니다. 예, 그리고 이 차량 또 한 가지, 네, 이천십구 년식이기 때문에 아직 십만 킬로 미만이어서 육만 천 킬로, 네, 신차 보증 엔진 미션, 예, 아직도 남아있다는 점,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천백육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저랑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랜저 ig 십구 년식이고요. 네, 더 뉴 그랜저 아이지도 있고 지금 나오는 신형 모델도 있지만 또 요 디자인이 굉장히 판매가 많이 됐던 차량입니다. 그만큼 디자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무게감도 있고 굉장히 듬직해 보이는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이 굉장히, 어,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네, 요 차량 육만 천 킬로, 예, 단순 교환은 들어갔지만 저희가 스펙이랑 또 성능지 옆에 화면에 띄워드릴 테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서 얘기도 했지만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타시는데 전혀 지장 없다는 말씀 한 번 더 드리겠고요. 네, 외관 모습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앞에 본넷 부분이라든가 이런 거는 검정 색상이어서 잔기스라든가 이런 건 좀 있는데요. 중고차다 보니까 아, 크게 돌방이나 예, 크게 흠집난 부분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범퍼라든가 그릴 부분, 예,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요. 예, 앞에 센서도 전부 되어 있습니다. 네, 익스클루 스페셜 모델이어서 휠도 지금, 예, 알로이 휠 들어갔고요. 그리고 십구 인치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휠은 약간 변두리 부분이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지만, 예, 요거는, 예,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앞에 타이어 tread는 지금 거의 백 퍼센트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프론트 펜더 그리고, 예, 조수석, 앞에 도어, 뒷도어, 예, 따로 흠잡을 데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휠 상태 뒤에 네, 조금씩 변두리 부분에 살짝씩 스크래치는 조금씩 있네요. 잘 안 보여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쿼터 부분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뒤에 후방 센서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네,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어, 전동 트렁크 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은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깔끔하게 사용을 해주셨고, 이렇게 쿼터 부분 깔끔하고요. 외관 굉장히 깔끔합니다, 지금. 그리고 운전석 휠 상태 까짐없이, 예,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예, 뒤에 tread는 지금 한, 어, 육십 퍼센트 정도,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예, 외관은 더 말할 것 없이, 예, 정말 깨끗해요. 그리고 네, 앞에 운전석 휠 상태, 여기 조금 스크래치 변두리 부분이 조금 있지만 요거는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전반적으로 굉장히 양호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네, 안에 들어가서 옵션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스마트 버튼, 네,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쪽에 보시게 되면 후측방 경보 시스템 사각지대, 네, 되어 있습니다. 네, 도어 트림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옵션이 높은 등급들은, 예, 이런 실내 공간들이 디테일이 굉장히 다 틀린데요. 예, 요거는 이제 가죽으로 전부 마감이 되어 있어서 한층 더 고급지다는 거, 예, 알려드리겠고요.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접이식 사이드 미러 잘 작동되어 있고요. 네, 요렇게 예, 플라스틱 부분에도 요 부분에도 따로 스크래치나 이런 거 없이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네, 전동 시트 그리고 요추 지지대까지 전부 되어 있습니다. 네, 시트 상태. 네, 어, 육만 킬로 십구 년식 조금의 주름은 잡혀져 있는데 해지거나 이런 거 없이 그래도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네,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도 삼 점 영 모델이어서 굉장히 부드럽고, 예, 주행도 굉장히 편안하게 되는, 예, 그런 차량입니다. 네, 육만 천 킬로미터 운행을 했고요. 예, 짧은 주행거리고 아직 신차 보증 엔진이랑 미션은 살아있다는 점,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Exclusive 모델이어서 옵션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차선 이탈부터 시작해서, 예, 사각지대 그리고 전동식 틸트도 이제 핸들을 전동으로 이렇게 조절이 가능한 그런 옵션이고요. 네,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예, 화질 아주 좋고요. 그리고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도, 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 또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전부 되어 있고요. 에어컨도 지금 너무 더워서 틀어놨는데 어디 걸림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하게, 예, 걸림 없이 시원하게, 예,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전자 파킹 홀드 드라이브 모드, 예, 삼백육십 도 카메라, 뒷좌석 커튼까지, 네, 요렇게 커튼, 네, 고급차에만 들어가는 커튼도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키도 요렇게 두 개 다 잘 보유하고 있고요.
네, 전반적인 대시보드 부분 예, 굉장히 깔끔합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예, 그리고 블루링크까지 들어간 예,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네, 블랙박스는 예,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 상태도 예, 굉장히 좋아요. 짧은 키로수만큼 예, 차량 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 네, 엔진이라든가 미션 상태는 더더욱 말할 것도 없고요. 기어를 넣어도 이렇게 튕김이나 그런 거 전혀 느끼실 수 없어요. 굉장히 차량 상태 양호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뒷자리 가서 이 열 시트 한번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자리 이 열 시트 모습이고요. 뒷좌석에도 수동 커튼으로 이렇게 자외선 차단 될 수 있는 막이가 설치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는 뒷자리에도 이 열에도 있다는 점. 네, 그리고 시트 상태는 뒷자리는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그리고 뭐 이런, 이런 부분, 예, 기스나 이런 거 전혀 없고, 예, 송풍구 그리고 walk-in도 예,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네, 상태 예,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천장 부분 예, 얼룩이나 이런 거 없이 아주 깔끔하게 예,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예, 차량 또 내부 예, 전반적으로 만나봤고요. 네, 이렇게 네, 정리 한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네, 이천십구 년식이기 때문에 아직 십만 킬로미터 미만이어서 육만 천 킬로미터, 네, 신차 보증 엔진 미션, 예, 아직도 남아있다는 점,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랜저 아이지 삼 점 영 휘발유 모델 만나봤고요. 십구 년식에 육만 천 킬로미터, 예, 단순 교환 들어갔지만 아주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예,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저희 도이치 수원역 도보 오 분 거리 도이치 오토월드로 오셔서 직접 시운전도 해보시고 충분한 점검을 통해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저희는 탁송, 할부, 대차, 폐차까지도 다 가능하기 때문에 중고차 관련 궁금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싸고 좋은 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셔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히, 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차가 아니기 때문에, 예, 같은 키로수, 같은 연식이어도 같은 금액이어도 각각 컨디션은 다르다는 점, 예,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좋은 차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고요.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관리 상태 아주 좋아요. 네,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싸고 좋은 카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